앞에 내용, 그러니까 혹시 날 좋아하나? 어, 어떻게 하지? 이 부분에서는 어떤 느낌이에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것이 제가 느끼기에 나쁘지 않아요. 되게 어, 괜찮아요. 그쵸? 어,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뭔가 좋았는데, 아, 여기서 心跳 제가 빼먹었네요. 음. 자, 오늘도 한 문장 들고 왔습니다. 음. 이번에는 조금 달라요. 평소랑. 어떻게 다르냐? 평소에는 중국어 문장을 한국어로 바꿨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는 한국어를 먼저 어, 이야기를 하고 중국어로 바꿔볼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어, 인스타 보다가 발견한 글이거든요. 물론 그 글 그대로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제가 조금 바꿨어요. 자, 그래서 한국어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어? 혹시 날 좋아하나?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아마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아, 어떡하지? 망한 거예요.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보통 그렇더라고요. 자, 이 문장을 이제 중국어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우선 이 문장 보면 어, 한국어를 조금 길게 풀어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보통 그렇더라고요 먼저 이야기를 할 겁니다. 보통 그렇더라고요 이 부분을 일반적인 상황 아래서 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一般情况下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 아래서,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一般 하면 일반적이다, 일반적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 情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상황이죠. 음, 되나요? 그리고 下, 下는 在什么什么下의 下입니다. 음, 어떤 조건이나 어떤 상황을 나타내 줄 때 어, 이렇게 사용을 해요. 그래서 一般情况下 일반적인 상황 아래에서 이 부분을 가지고 보통 그렇더라고요를 표현해낼 겁니다. 자, 다음 만약 당신이 이 부분으로 돌아가서 만약 당신이 어? 혹시 날 좋아하나? 어떻게 하지? 그게 누가 날 좋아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죠. 어, 상대방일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집어 넣으면서 그리고 혹시라는 단어를 혹시라는 단어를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혹시는 중국어로 딱 그 느낌이 완벽하게 나는 단어가 아, 그래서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빼버릴 겁니다. 빼고 다른 단어를 집어넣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하면은 或许 생각하는데 或许는 아마도란 뜻이죠. 만약 당신이 혹시 날 좋아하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는 우리 다 아는 거 怎么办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 혹시 몰랐다고요? 괜찮아요. 이제 알 거니까. 어. 그리고 조음 이 부분도 어, 바꿔보고 싶어요. 음. 자, 이 부분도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뭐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뭐라는 생각이 들었다, 생각이 들었다, 어떠한 것이 느껴졌다, 뭐 이렇게 바꿔볼 수 있겠고, 자, 아마 아닐 겁니다. 이 부분을 약간 늘릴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앞으로 갑시다. 만약 당신이 어? 혹시 날 좋아하나? 어, 어떡하지? 좋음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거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뭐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뭐, 만약 뭐 하다면 이 부분은 이제 좀 이따가 처리를 하도록 하고, 뭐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떠한 느낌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你感觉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你感觉,感觉라고 하면 느끼다, 여기다 이런 의미죠. 그리고 느낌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감이죠, 감. 你感觉 당신이 느끼다. 자, 이게 뭐라고 느낀 거예요? 혹시 날 좋아하나 어떻게 하지? 이렇게 느낀 거죠. 되나요? 자, 여기서 혹시라고 해서 여러분 사전 찾아보시면 或许 있습니다. 근데 或许는요, 아마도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 혹시, 혹시 이 부분은요, 굳이 이야기를 하고 싶다, 표현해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예를 들어 볼게요. 혹시 중국인이신가요? 이걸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혹시 부분을 어떻게 살리시면 되냐? 你是中国人吗? 이렇게 조금 이 부분을 좀 길게 늘려가지고 그 느낌만 살려주시는 쪽으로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혹시 부분을 저는 아예 다른 단어로 좀 바꿀 거예요. 뭐인 것 같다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혹시 날 좋아하나 이 부분을 그는 뭐인 것 같다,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他好像喜欢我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음, 他好像 그는 마치 뭐인 것 같다. 好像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마치 뭐인 것 같다, 마치 뭐인 듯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음 喜欢 하면은 좋아하다. 그는 마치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지 이 부분은 그냥 怎么办呢 이렇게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됐나요? 怎么办 보다는 怎么办呢 하면서 말끝을 약간 흐려주는 게 요 살짝 좋아하는 느낌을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조음, 뭐 괄호치고 조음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뭐 好 그냥 집어넣으셔도 괜찮아요. <laughs> 괜찮은데 괜찮은데 약간 그 설레는 어떠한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을 해낼 때 심장이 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약간 설렘을 표현할 때 심장이 뛴다. 심장아 가만히 있어. 나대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심장이 뛰다라는 표현을 집어넣을 겁니다. 心跳. 자, 여기까지만 보면 你感觉他好像喜欢我怎么办呢？心跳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걸 또 해석을 해보면 너는 느낀다. 뭐라고 느낀다? 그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어떻게 하지?
심장이 뛴다. 좋음. 그렇죠? 이렇게 느낀다. 이렇게 느꼈다면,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면을 표현을 해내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뒤에 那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연결을 해줍니다. 那么 그러면, 그러면 아마 아닐 겁니다. 아마 아닐 겁니다. 이거 그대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 되지만 조금 늘릴게요. 뭐가 아닌 거예요? 당신이 느낀 것이죠. 어, 당신이 뭐라고 느낀 거예요? 어, 저 사람 나 좋아하는데? 어, 참 어떡하지? 요거가 아닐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느낀 것, 당신이 느낀 것은 아마도 틀렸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你的感觉恐怕会是错的 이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자, 你的感觉,你的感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당신이 느낀 것 하셔도 되고, 혹은 당신의 감, 감 있죠, 감, 감 먹는 거 말고요, 감. 어, 당신의 감이 恐怕,恐怕하면 아마도 이런 의미입니다. 뭐 대체로 이런 의미도 있어요. 아마도 会 뭐일 것입니다. 是错的 틀렸을 것입니다. 됐나요? 음. 자, 여기까지만 보면 你感觉他好像喜欢我，怎么办呢？心跳。那么你的感觉恐怕会是错的。 당신이요. 어? 저 사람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라고 느꼈다면 당신이 느낀 거 아마도 틀렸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다음, 그러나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이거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 앞에서는 어떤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입니다. 되게 좋죠? 요런 느낌인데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이건 어떤 거예요? 와, 왜 날 좋아하지? 큰일 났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물론 사람의 마음을 그렇게 막, 아, 이렇게 뭐 표현해 내는 것은 물론 실례죠. 실례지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그쵸? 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면전에 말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이제 속으로 잘 꽁꽁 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쵸? 어. 자, 이제 이거를 이제 표현해 낼 건데 느낌 차이가 좀 심합니다. 그쵸? 좋고 나쁨이 조금 이제 극명하게 보여요. 그래서 일단 얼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얼 하면은 앞에랑 뒤에랑 비교하겠다라는 거죠. 앞에 어떤 거랑 그가 나를 좋아하는 거 어떡하지? 아, 좋은데? 이것과 야, 저 인간이 날 좋아한다고? 아, 어떡하지? 이것을 비교하겠다는 거예요. 자, 다음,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뭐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 부분은 여러분들 아까 했듯이 你感觉 뭐뭐뭐뭐뭐 那么 뭐뭐뭐뭐뭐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而你感觉 어떤 생각이 들었다면, 자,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자, 이 인간이 이 인간이 이 본문에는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어, 저 새끼라고 되어 있었. 억양이 조금 나은 걸로 바꾼 게 이 인간이에요. 그쵸? 괜찮죠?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자, 이거 느낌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단어를 바꿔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까는 他好像喜欢我라고 했지만 여기서는 이 녀석, 이 자식, 뭐 이 새끼, 요, 이 새끼, 자식, 녀석에 해당하는 단어를 사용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这家伙 이 표현 사용할게요. 这家伙好像喜欢我. 이 자식 날 좋아하네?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하는 듯한데? 그 다음 어떡하지? 여기서 어떡하지도 아까 어떡하지랑 다릅니다. 아까 어떻게 하지는 뭐였어요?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아, 어떻게 또 이거 이어가지? 이런 느낌이 있었다면 여기서는 아, 어떻게 쳐내지? 이런 느낌이죠. 음. 그러니까 아까는 怎么办呢 하면서 끝을 흐렸다면 이번에는 좀 탁 끊고 진짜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느낌을 좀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我该怎么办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该는 마땅히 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아, 내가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我该怎么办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而你感觉这家伙好像喜欢我，我该怎么办? 다음 망함. 그냥 망했다 해가지고 뭐 부도나다라는 단어 사용을 하시면 좀 그렇죠. 조금 그래요. 자, 물론 괜찮습니다. 부도나다. 아, 내 마음에 부도가 났다 해도 되지만 저는 난감하다, 뭔가 거북하다, 뭐 곤란하다에 해당하는 尴尬 사용하겠습니다. 음, 尴尬. 다음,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이 부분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어, 아까 아마 아닐 겁니다. 이 부분이랑 탁 해주시면 됩니다. 那么你的感觉 그렇다면 당신이 느낀 것이요. 분명 맞을 겁니다. 자, 분명 맞을 겁니다. 요 부분을 一定会是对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을 조금 더 강하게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조금 더 조금 더 어, 세게 주고 싶어서 绝对是对的绝对 사용했습니다. 자, 绝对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절대 혹은 절대의, 뭐 절대로, 반드시, 완전히 이런 의미를 가지거든요. 절대적으로. 그래서 절대적으로 是对的 맞는 느낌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绝对를 사용을 했어요. 而你感觉这家伙好像喜欢我，我该怎么办？尴尬。那么你的感觉绝对是对的。 그러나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어떡하지? 망함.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만약 당신이 혹시 날 좋아하나? 하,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아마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 인간이 날 좋아하나? 아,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분명 맞을 겁니다. 보통 그렇더라고요. 一般情况下，你感觉他好像喜欢我，怎么办呢？
那么你的感觉恐怕会是错的，而你感觉这家伙好像喜欢我，我该怎么办？那么你的感觉绝对是对的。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